안녕하세요. 참된 인생입니다. 오늘은 인간관계가 주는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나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무엇이 행복을 결정하는가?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는 질문입니다. 우리 인간은 사람과 사람이 관계를 맺고 살아가게 되는데 그 인간관계에 많은 감정들이 오고 갑니다. 행복하기도 반면에 갈등도 생기고 또 그 갈등으로 인해서 온갖 괴로움이 생기죠. 그럼 우리는 이 인간관계를 대체 어떻게 맺어야 갈등이 없이, 즉 괴로움이 생기지 않고 오히려 인간관계 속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것일까요? 또 인간관계 때문에 여러 가지 속박을 받고 있는데 서로가 서로를 얽매이지 않고 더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먼저 미국 하버드 대학교 의과대학 정신과 교수 로버트 월딩어라는 사람은 관계가 인생에서 행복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75년이라는 오랜 세월 동안의 추적 연구 끝에 행복과 만족감에 관한 데이터를 분석한 미국 하버드 대학교 의과대학 정신과 교수입니다. 또한 하버드 성인개발연구소 소장으로서 행복에 대해서 75년간 추적 연구한 하버드 성인발달 연구의 총책임자이기도 합니다. 만약 우리가 인생 전체를 한꺼번에 펼쳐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사람들의 10대 시절부터 노년까지 온전히 연구해서 무엇이 사람들을 행복하고 건강하게 하는지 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 실험을 바로 로버트 월딩어 교수가 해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1938년부터 75년간 남성 724명의 인생을 추적해왔습니다. 연구 대상에는 하버드 대학교에 갓 입학한 학생도 있었고 보스턴의 가난한 지역에서 사는 소년들도 있었습니다. 해마다 그들의 직업과 가정생활, 건강 상태에 관해 설문했죠. 최초의 연구 대상 724명 중 60여 명이 생존해 있으며 지금도 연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연구가 시작되었을 때 연구 대상자 모두가 면접을 받고 의료검진을 받았으며 연구자들이 그들의 가정에 방문해 부모님을 인터뷰하기도 했죠. 연구 시작 후에는 2년마다 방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조사는 참가자의 직업, 건강, 결혼과 가정생활, 사회적 성취, 친구관계 등 삶의 전반에 걸쳐 이뤄졌습니다. 그들의 자녀와 이야기를 나누고 아내와 심각한 고민을 얘기하는 그들의 모습을 촬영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뇌스캔과 피검사 같은 건강검진도 진행했죠. 75년간 축적한 수만 페이지짜리 인생 데이터를 통해 과연 무엇을 파악할 수 있었을까요? 행복은 부나 성공, 명예 혹은 열심히 노력하는 데 있지 않았습니다. 75년간의 연구에서 얻은 가장 분명한 메시지는 바로 좋은 관계가 우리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조사 시작 때 대상자들의 삶의 목표는 대부분 부와 명예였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50세 이후에 이르렀을 때는 행복하고 건강한 삶의 조건으로 인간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꼽았습니다. 행복한 삶을 위한 관계가 중요하다는 연구 결과는 다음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 번째 교훈은 사회적 연결은 유익하되 고독은 해롭다는 것입니다. 연구 결과 가족, 친구, 공동체와의 사회적 연결이 긴밀할수록 더 행복하고 신체적으로도 건강하며 더 오래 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긴밀한 사회적 연결이 부족한 사람들보다 말이죠. 또한 고독은 매우 유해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다른 이들로부터 자신이 원하는 것 이상으로 고립되어 있는 사람들은 행복감을 덜 느낄 뿐만 아니라 중년기의 건강이 더 빨리 악화되고 뇌 기능이 일찍 저하되며 외롭지 않은 사람들보다 수명이 짧습니다. 하지만 군중 속에서도 고독할 수 있고 결혼해도 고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교훈은 친구가 얼마나 많은지, 안정적이고 공인된 관계를 갖고 있는지가 아니라 관계의 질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 갈등 속에서 사는 것은 우리 몸에 아주 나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일례로 애정 없이 갈등만 잦은 결혼은 이혼보다 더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고 나타났습니다. 반면 바람직하고 따뜻한 관계는 건강을 지켜주지요. 50세의 관계에 대한 만족도가 가장 높은 사람들이 80세에 가장 건강했습니다. 바람직하고 친밀한 관계가 나이 먹는 고통의 완충제 역할을 해주는 셈입니다. 세 번째 교훈은 좋은 관계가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뇌도 보호해준다는 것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애착으로 단단히 연결된 관계를 가진 80대는 그렇지 않은 80대보다 더 건강했습니다. 또한 관계를 맺고 있는 상대방이 자신들이 힘들 때면 의지가 되어줄 거라고 여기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기억력이 더 선명하고 오래 간다고 합니다. 반면 관계를 맺고 있는 상대방이 의지가 되지 않는다고 느끼는 사람들은 좀 더 빠른 기억력 감퇴를 보였습니다. 우리의 연구 대상들도 젊은 시절에는 대부분 부와 명성, 높은 성취를 추구해야만 좋은 삶을 살 수 있으리라고 진심으로 믿었습니다. 그러나 75년 동안에 걸친 해당 연구는 거듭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행복한 삶을 산 사람들은 그들이 의지할 가족과 친구와 공동체가 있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을요. 인간관계가 인생에서 중요하다는 것은 사실 새로운 내용은 아닙니다. 모두가 인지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잊어선 안 되는 점은 실제로 75년의 연구 결과가 실제로 그렇더라는 사실, 그리고 그것이 부명예 등 다른 요소보다 우선해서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뿐만이 아닌 전 세계에서도 가장 압도적으로 받는 스트레스 1위는 바로 대인관계이기도 합니다. 그럼 우리는 대체 어떻게 좋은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까요? 좋은 대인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자신과의 관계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첫째, 바로 자기애라는 것이죠. 자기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것이 그 시작점입니다. 물론 자기애는 유년 시절의 부모와의 관계가 가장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자기애가 부족하더라도 내 스스로 수행하고 노력한다면 자기에 대한 사랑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둘째, 원만한 인간관계를 위해서는 다른 사람을 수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스님께서 말씀하시길 우리는 인간관계를 맺을 때 공통점이 많을수록 호감을 갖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은 본질적으로 오류를 범하기도 합니다. 호감을 가졌던 사람에게 취미도 같아야 되고 입맛도 같아야 되는 등 그 사람을 내 자신에게 자꾸 맞추려고 한다는 것이죠. 즉, 내가 누군가를 호감을 갖고 좋아하게 되면 그 사람을 통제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좋아하는 것은 나의 마음인 것이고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것은 상대방의 마음인 것입니다.
상대방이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을 강요하지 말고 이미 다르다는 것을 미리 수용하는 것입니다. 생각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틀리고 내가 맞다는 마음이 아닌 서로 다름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서로 다르다는 것을 미리 인정하고 마음을 다스린다면 되려 내 마음이 훨씬 더 평온할 것입니다. 원만한 인간관계를 위해서는 당연히 내 자신을 우선순위로 사랑하며 내 마음의 평온을 위해 그 사람을 바꾸려고 하거나 기대를 하지 마세요. 다름을 미리 인정하고 존중한다면 상대방이 상처를 줬다 해도 무소의 뿔처럼 나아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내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릴 줄 알아야만 합니다. 마음을 잘 다스린다는 것은 자기 감정이 어떤지를 잘 읽을 줄 알며 그리고 감정 조절을 잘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화를 잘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화를 내는 것은 자신이 미성숙하다는 것을 만천하에 공개하는 것입니다. 발개벗은 원숭이, 즉 짐승과 다르게 없는 것입니다. 남을 험담하고 폭력을 휘두르고 불안에 휩싸이지 마세요. 화를 내는 것은 본인을 위해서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모든 세상에는 화를 내는 사람을 절대 좋아할 수 없습니다. 또한 시기심과 열등감을 멀리하세요. 시기는 다른 사람의 성공, 미모, 능력 등 내가 갖지 못한 것에 억울해하고 화를 내는 불필요한 마음입니다. 이러한 본능은 누구에게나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감정을 어떻게 극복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시기심은 열등감을 낳고 이러한 열등감이 작용하면 내 마음만 더욱 힘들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렇기에 열등과 시기심이 들면 무조건 내가 갖고 있는 것에 더욱 더 감사하고 내 자신을 아끼고 더욱 더 사랑하려고 노력하세요. 마지막으로는 자기 감정에 충실해라입니다. 모든 인간관계의 본질은 결국 내 자신에게 달려있고 내 자신을 사랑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유년 시절 내가 느끼는 감정에 충실했습니다. 슬프면 울고, 아프면 울고, 배고프면 울고, 맛있으면 웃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짜증내고 등 말이죠.
그러나 어른으로 성장하면서 감정대로 하는 것은 사회성에 어긋나기에 다른 행동을 하게 되며 무엇보다 자기 자신의 감정을 무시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아직도 힘이 작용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현실은 소시오패스처럼 지극히 이기적인 사람들에게 치여 심신이 지친 분들이 많습니다. 저 또한 그랬고요. 그러나 이러한 현실을 인정할 줄 알고 발전해 나가고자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진정한 힘은 진리의 길에 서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깨닫고 진정한 진리를 갖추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이 진정한 힘입니다. 이러한 노력들이야말로 지금까지 우리 인류의 발전 그리고 우주의 흐름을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상구보리 하화중생이라는 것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위로 보리를 추구하고 아래로 중생을 교화하면서 장차 우리는 삶의 깨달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인간관계라는 것이 참으로 쉽지 않고 불안정을 주는 것일 수도 있지만 수행을 통해서 성불을 지향하고 보살행을 통하시길 바랍니다. 시청자 모든 분들의 각자의 삶이 다 제각각이겠지만 올바른 인간관계를 맺어가도록 전환하시면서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인간관계는 여러분의 삶과 건강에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괴로움이 진정으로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가족의 평화와 화목, 건강, 그리고 여러분들의 진정한 참된 인생이 되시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